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현역가왕 두 번째 무대인 멍에 유튜브 영상이 드디어 200만을 달성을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멍에 영상은 MBN 뮤직 채널에 업로드된 지 24시간 만에 63만 뷰를 넘겼고 2일 14시간 만에 100만 뷰를 넘겼었는데 오늘 드디어 200만을 넘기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첫 무대를 꾸몄던 꼬마인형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현재 212만 회인데 멍에가 200만을 돌파하면서 더블 200만을 달성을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멍에는 200만 조회수를 넘어섰고 좋아요 2.3만, 댓글도 무려 3.2만 개가 달릴 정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드디어 200만 조회수를 달성을 한 겁니다. 전유진 가수의 세 번째 무대 영상으로 전유진 가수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전유진 가수만의 중저음과 고음 샤우팅까지 보여줬던 아름다운 강산 무대 영상은 현재 조회수가 96만 회를 넘어서면서 오늘 저녁 내로 100만 조회수 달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꼬마인형, 멍에에 이어서 아름다운 강산까지 3연속으로 100만 달성이 초읽기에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현역가왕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른 무대 영상이 100만 조회수, 200만 조회수를 연속으로 달성하는 것은 그만큼 전유진 가수의 노래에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